제보 좀 하려고 전화드렸는데 아무런 대가 없이 그냥 지금 몇 개월째 인형 탈 쓰고 돌아다니는 사람이 있거든요.
제보를 받고 찾아간 곳은 경북 칠곡의 한 마을인데요.
그 여기 옆에 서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아무 이유 없이 서 있어요. 사진도 같이 찍어주고 하는데 그거 말고는 딱히 뭐 하는 게 없어.
네.
말도 안 하고.
몇 달 전부터 저녁 무렵이면 특별히 하는 일도 없이 가게 앞에 서 있답니다. 희한해서 영상도 찍었다는데요.
인형 좋아? 네. 얼굴 못 봤어요. 안 보여줘요. 왜 이런 거 해야 막 이렇게 해요.
목소리를 들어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말을 안 해요.
어디서 왔는지, 왜 이러는지 물어도 한마디 대답이 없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고 우리 가게 앞에 삼십 분 동안 지 혼자 서 있으니까 사장님 이게 그러는가? 그래가 전화까지 해봤다니까.
밖에서 나, 노래가 들리나요? 갑자기 계속 춤을 두 시간 동안 추고 있어요.
귀여워요, 진짜 귀여워요, 그치?
다른 사람들 즐거움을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어, 날씨가 더운데 어, 왜 저러고 다니지 그랬거든.
이미 동네에서 유명 인사가 된 인형탈에 대해 모두 궁금해합니다. 우리는 그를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근데 저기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인형탈이 나타났습니다. 멀리 길을 건너는 빨간 탈이 보이는데요. 기분 좋은 일이라도 있는 걸까요? 깡총깡총 횡단보도를 건너갔는데요. 신나게 걸어가던 인형탈의 발이 멈춰선 곳은 한 가게 앞입니다. 음악에 맞춰 흥겹게 춤을 추기 시작하는 인형탈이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번엔 한 식당 앞에 멈춰서는데요. 움직이는 커다란 인형이 눈앞에 나타나자 아이들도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커다란 인형에 푹 빠진 아이는 인형 주변을 떠날 줄을 모르는데요. 이 상냥한 인형탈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인형탈이 한 가게에 멈춰서서 손을 흔들자 안에서 직원이 나와 뭔가 말을 건넵니다. 이 가게와 어떤 관련이 있는 걸까요? 가만히 지켜보니 인형탈은 몇몇 가게 앞에서 한참을 머물고 있었는데요.
밥 먹었어요, 밥? 밥 먹었어요?
저 인형 쓰신 분 아는 분이세요?
이제 저희 가게에서 알바 썼냐고, 돈 주고 알바 썼냐고 물어보는데 저희는 그런 게 아니니까.
여기에서 잠깐 쉬시기도 해요. 잠시 그렇게 좀 앉아가지고 있다가 고맙다고 인사하고 또 가고 그래.
이번엔 한 휴대전화 판매점 앞에서 춤을 추기 시작하는데요. 과감하고 절도 있는 춤사위가 사람들의 시선을 모읍니다.
영락없이 가게를 홍보하는 모습입니다.
음악 틀어달라 해갖고 음악 춤추려고 좋아하는 노래 음악 틀어줬는데.
아, 음악을 틀어달래요? 아르바이트 고용한 건
저, 제 아닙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는 것도 아닌데 그는 왜 남의 가게 앞에서 이토록 열심히 춤을 추고 있는 걸까요? 늦은 밤, 배찌가 향한 곳은 제보자의 가게였습니다.
이게 제가 물어봤어요. 이거 왜 쓰냐고 물어보니까 취미라고.
취미예요. 하트 그린 거예요?
<laughs> 그렇게 써주더라고요.
말을 안 해 필담을 나눴답니다. 그가 인형탈을 쓰는 건 취미라고 했는데요. 이제는 직접 만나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보여요? 여기 근처에서 되게 유명하시다고 들어가지고. 덥지 않아요? 안 더워요? 어. 얼굴 좀 보여, 보고 얘기하면 안 될까요, 우리? 안 돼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실은 저희가 그 방송국에서 나왔는데요. 왜 쓰고 다니시는 거예요? 배불러서. 이 운동하는 거잖아요, 이거. 아, 다이어트. 그럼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우리의 질문이 계속되던 그때 그가 갑자기 머리에 쓴 탈을 벗습니다.
아,
예, 왜요?
빨간 인형탈 속엔 분홍색으로 머리를 염색한 젊은 남성이 있었습니다.
예, 왜요?
아유, 안녕하세요.
탈을 벗은 그는 자유분방해 보이는 청년이었는데요.
그러면 이걸 쓰시는 이유가 정확하게
그냥 제가 즐기고 싶어서.
아르바이트 하시는 건지.
아, 그냥 제가 사가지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요거 사가지고요?
예.
그저 즐기고 싶어서 업체에 제작을 의뢰해 쓰고 다니는 거랍니다. 굳이 이 큰 인형탈을 말입니다.
그럼 한번 제, 저 한 번만 이렇게 살짝만 써봐도 돼요?
그가 벗어놓은 탈을 직접 써봤습니다.
예, 이게 좀 시야가 잘 안 보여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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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게 무거운데요?
무게가 꽤 나갔는데요.
여기서는 그냥 벗으셔도 돼요?
너무 더워가지고 숨이 안 쉬어져가지고 벗었는데, 예.
<laughs> 숨이 안 쉬어져서.
어쩔 때 아무도 없는 데 가서 벗거든요.
집 앞이고 사람도 없는 데다 너무 더워서 벗었답니다. 의외로 탈을 쉽게 벗어버린 청년. 아무리 취미라지만 대체 왜 이 크고 무거운 인형탈을 쓰고 다니는 걸까요?
다음 날 우리는 집 근처에서 배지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나왔다.
늦은 시간에 나타난 청년은 인형탈을 쓰지 않은 채였는데요.
혹시 어제 만났던 그죠?
예, 맞아요.
가면 왜 안 쓰고 나왔어요?
아, 오늘 아까 코피가 나는 바람에.
어제 무리를 했는지 오늘은 쓸 수 없었답니다. 우리는 그의 집으로 가서 이야기를 나눠보기로 했는데요.
장갑이.
아, 이 장갑이고
예, 컨트라.
신발이고 어제 봤던 거네요.
예, 이거 옷은 저 있고
이거. 오.
옷은 여기.
아, 옷은 또 밖에 있고.
예, 땀 냄새 제거해야 돼.
얼마라 그랬죠, 저 탈이?
백사십삼만 원.
백사십삼만 원?
예. 제가 사진 줘서 만들어 달라고.
백사십만 원이 넘는 비용을 지불하고 인형탈을 제작했다는데요.
민훈 씨 성격은 좀 어떤 성격이에요?
소심하고 조용하고 저도 잘 모르겠는데 사람들하고 눈을 마주치기가 좀 뭐라 그냥 겁이 난다고 해야 되나?
우연히 인형탈이 춤추는 동영상을 봤다는 민훈 씨. 평소 소심한 성격이던 그는 인형탈을 쓰면 사람들 앞에 나설 용기가 생길 것 같았답니다.
자신감 상승하고 용감해지고 사람들도 볼 수 있고 인사도 나눌 수 있고 자유를 얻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돈을 모아 인형탈을 제작했다는데요. 커다랗고 두꺼운 인형탈을 쓰면 정말 마술처럼 다른 사람으로 변신한 것 같았답니다. 그렇게 민훈 씨는 지난 이월부터 인형탈을 쓰고 밖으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민훈 씨는 인형탈을 쓰고 거리로 나섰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사람을 만나 인사를 나눌지 설렌다는데요. 인형탈 안에서 민훈 씨는 정말 행복해 보였습니다. 인형탈을 쓰고 거리에 서면 특별한 행동이나 말을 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먼저 다가와 관심을 보이며 즐거워합니다. 그게 좋아서 민훈 씨는 더운 날씨에도 삼 킬로그램이나 되는 무거운 탈을 계속 쓰게 된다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탈 안에 민훈 씨 표정이 굳어집니다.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한 초등학생이 인형탈을 쓴 민훈 씨를 짓궂게 괴롭히는데요. 급기야 민훈 씨가 인형탈을 들어올리고는 여학생에게 화를 냅니다. 분위기가 점점 험악해지는데요. 옆에서 지켜보던 행인이 말리고 나서야 민훈 씨는 다시 탈을 씁니다. 그날 밤 인형탈을 벗은 민훈 씨의 표정은 내내 어두웠습니다.
제발 인형 탈 쓸 때는 손만 잡고 사진 찍고 인사만 해줘요. 제발. 제 부탁이에요. 벗기지 말고 때리지 마세요. 이것보다 더 인생이 행복해지고 싶단 말이에요.
다음 날 저녁, 인형 옷을 입은 민훈 씨가 밖으로 나가길 망설이며 방 안에 앉아 있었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 얼굴 벗기려고 뭐 하려고 벗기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얼굴 벗기려고 하는 그게 제일 싫어.
인형탈이 벗겨지는 게 왜 그렇게도 싫을까요?
그냥 제가 베지탈 쓴다는 게 그게 들킨다는 게 좀 그래요. 그냥 두려워요. 그냥. 음...
왜 싫을까?
초등학생 때부터 초등학생 때부터 계속 애들이 따돌려가지고 왕따, 딱 봐도 왕따.
초등학생 때부터.
진짜 제 목숨을 걸고
누구를?
친구들이나 저 괴롭히는 애들 다
민훈 씨는 사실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왕따를 당해왔답니다. 극단적인 생각이 들 정도로 하루하루가 괴로운 날들이었다는데요.
그 이후로 애들하고 안 어울려요. 누가 다가와서 말을 해야만 어울리고 못 다가가겠어요. 그냥 다가가고는 싶은데 뭔가 또 그렇게 될까 봐.
어린 시절의 상처 때문에 인형탈을 쓰지 않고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지 못하겠답니다. 하지만 얼굴이 알려지는 게 무섭다던 그가
여기서는 그냥 벗으셔도 돼요?
너무 더워가지고 숨이 안 쉬어져가지고 그때 아무도 없는 데 가서 벗거든요.
이런 행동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탈은 가짜 자아예요. 벗고도 인간관계 잘하고 어, 행복하고 싶다가 진짜 바라는 나의 모습인 거죠.
탈을 쓰던지 뭐 벗던지 인간관계를 맺어나가는 과정에 있는 거네요.
음. 네네. 그렇죠. 가장 손쉽게 관심과 사랑을 받을 수가 있는 거니까.
인형 탈을 쓰고 있을 때 민훈 씨는 분명 행복하지만 동시에 그게 실제 자신의 모습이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답답하기도 할 거랍니다. 그런데도 인형 탈을 쓰고 거리로 나가는 건 그게 민훈 씨 나름대로 세상과 소통하는 법을 배워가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오늘도 자주 가는 가게 앞에 앉아있는 민훈 씨. 그런데
들어가는데요?
머리에 비해 턱없이 작은 문을 비집고 가게 안으로 들어갑니다. 테이블에 앉은 민훈 씨. 그러더니
어머.
가게 안에서 스스로 탈을 벗어버렸습니다. 사장님을 바라보는 민훈 씨의 표정도 무척 밝아 보이는데요.
그 저도 깜짝 놀랐어요.
들어와가 손님 없고 함께 벗더라고. 생전 안 들어와요, 가게는.
그래가지고 어 우리가 편했는지 그래도 어, 어 고맙고.
남들한테는 이걸 안 벗는데 이래도 음. 그래도 이래 찾아주니 또 고맙잖아요. 음.
제가 그냥 벗었어요. <laughs> 잘해주시니까.
아, 잘해주시니까.
네.
인형 탈을 쓰고 갈 때마다 반갑게 맞아주는 사장 부부에게 민훈 씨가 처음으로 탈을 벗고 자신을 보여주기 시작한 겁니다. 인형 탈 배지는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좋아요. 예. 되게 활력소가 되죠. 저절로 얼굴에 스마일이 되고 막 손 흔들게 되고.
신기하잖아요. 또 보면 그 이렇게 다닌다는 자체가. <laughs> 그 사람 보는 사람들마다 좀 즐거워요. 그 사람들 보고.
그는 오늘도 세상과 소통하는 법을 배우러 인형 탈을 쓰고 거리로 나갑니다. 언젠가 배지 없이도 사람들 속에서 행복해하는 민훈 씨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